안녕하세요. 운남덮밥 응암점입니다. 저희 운남덮밥 응암점은 최고의 재료만을 사용하여 곱배기 이상의 양으로 준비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운남덮밥에 방문하시면 본토의 맛과 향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마라 요리와 고기 볶음, 야채 볶음과 덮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저희 운남덮밥의 마라 요리는 많은 고객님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가장 대중적인 마라탕부터 마라샹궈, 마라당면, 그리고 각종 야채를 마라소스에 조리한 메뉴까지 많은 마라요리 매니아분들이 방문해 주시고 계십니다. 중국으로 가지 않아도 한국에서 중국의 맛과 향을 제대로 느끼고 싶다면 고민하지 말고 운남덮밥 응암점으로 찾아주시면 정성을 다해 대접하겠습니다. 저희 매장은 응암역과 역촌역과 구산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항상 정통 중식의 맛을 제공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